아멘. 할렐루야. 이 새벽 기도의 자리에 오신 성도님들, 또 가정에서 삶의 자리에서 영상을 통해 기도에 동참하신 모든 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어린이날인데 광림에 속한 모든 가정마다 우리 자녀들, 손주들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구원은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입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의 이름으로. 오늘 본문은 기독교 역사에서 최초의 회의가 벌어진 장면입니다. 우리 성경을 보면 15장 위에 작은 글씨로 예루살렘 회의라고 되어 있는데, 기독교 역사를 보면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궁금해하던 것, 또 신앙생활을 하면서 어려움을 겪었던 것들을 신학적으로 또 교리적으로 정리한 중요한 회의들이 있습니다. 이제 교회가 성장하게 되고 나중에 로마 제국의 공인을 받고 또 국교가 되는 과정에서 여러 회의를 거치는데, 니케아 회의, 콘스탄티노플 회의, 에베소 회의, 칼케돈 회의 등 이런 일련의 회의들을 통해서 신학을 또 교리를 정리하고 정립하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그러면 정말 하나님과 동등한 분인가? 아니면 예수님은 하나님보다 조금 못한 존재인가? 초대교회 사람들도 그것을 궁금해했고 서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창조되신 분인지 창조주이신지 이런 것들을 다 이제 신학적으로 정리하게 되는데, 성경을 근거로, 가장 중요한 근거는 성경이죠. 성경을 근거로, 그리고 제자들과 초대교회 교부들의 증언에 의해서 교회의 전통과 질서를 세우게 되고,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아우르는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기독교 신학이 이제 정리되게 됩니다. 그런 그 회의의 가장 첫 번째 회의가 오늘 있어진 예루살렘 회의입니다. 이 예루살렘 회의의 주요 주제가 무엇이었는가? 구원받은 이방인들이 유대인의 율법을 지켜야 하는지, 그것이 가장 주된 문제였습니다. 특별히 할례를 받아야 하는지 사람들이 이야기를 나눴는데, 앞서 사도행전 10장에 보면 이달리아 부대의 그 백부장인 고넬료가 회심을 통하여 이방인 최초로 세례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역사가 열렸습니다. 그런데 이제 구원받은 이방인들이 율법을 지켜야 하는지 지키지 않아도 되는지 그것이 문제가 되었고, 특별히 이 할례가 문제가 된 이유는 유대인들에게 할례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표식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당연히 할례를 받아야 되는데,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저 사람들도 할례를 받아야 하지 않는가? 그것이 유대인들, 특별히 바리새인들의 주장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조금 더 우리가 구체적으로 보면 네 부분으로 나눌 수 있는데 1절로 5절까지 할례와 구원에 관한 문제로 논쟁이 벌어집니다. 지금 바울과 바나바가 1차 전도 여행을 끝나고 안디옥이라는 동네로 돌아왔습니다. 이 안디옥이 지금 우리 광림교회가 기도하면서 다시 세우려고 하는 몇 년 전 지진으로 무너졌던 수리아 안디옥 지역입니다. 유대로부터 온 사람들이 이 안디옥 교회에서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선교 보고를 하고 그 1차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수많은 이적과 기사가 나타났다는 것을 안디옥 교회에 보고하고 있는데, 유대로부터 사람들이 와서 이런 주장을 합니다. 야, 그렇게 이방인들이 구원을 받았느냐? 그럼 이방인들도 할례를 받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에 바울과 바나바가 강력히 반대하고 논쟁이 심화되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예루살렘 교회로 오게 됩니다. 직접 찾아오게 됩니다. 6절부터 21절까지 이제 본격적인 회의가 진행되는데 베드로가 선포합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받을 수 있다. 하나님의 은혜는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차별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바울과 바나바가 이방 선교의 역사, 현장에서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하고, 그리고 야고보라는 사람이 등장하는데 여기서 야고보는 예수님의 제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가 아닙니다. 그 아들은 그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는 이미 순교당했죠. 예수의 형제 야고보입니다. 그는 구약의 말씀을 인용해서 하나님께서 이방인의 구원을 이미 예언하셨다라고 선포합니다. 그리고 22절로 35절까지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방인들에게 할례를 강요하지 않고 다만 최소한의 율법들만 지킬 것을 권면하면서 그들을 위해 편지를 전하게 됩니다. 안디옥 교회는 이 소식을 듣고 큰 위로와 기쁨을 얻게 되고 다시 믿음 안에서 굳게 서게 됩니다. 그리고 36절에서 41절까지 함께 동역했던 바울과 바나바가 마가 요한을 선교 현장에 데려가는 문제로 크게 다투게 되고 갈라서게 되고 각자 선교 여행을 떠나는 장면으로 오늘 15장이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살펴보고 함께 기도의 제목을 얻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구원의 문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만 가능한 것입니다. 9절입니다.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을 깨끗이 하사 그들이나 우리나 차별하지 아니하셨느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에는 차별이 없는 줄로 믿습니다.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빈부귀천을 막론하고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이방인이나 야만인이나 누구에게도 차별하지 않고 동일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10절입니다. 그런데 지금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을 시험하여 우리 조상과 우리도 능히 매지 못하던 멍에를 제자들의 목에 두려느냐라고 말합니다.
베드로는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도 제대로 지키지 못했고 우리도 지금 제대로 지키지 못하고 있는 이 율법을 왜 이방인들에게, 저들에게 메워서 짐을 지게 하려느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11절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들이 우리와 동일하게 주 예수의 은혜로 구원받는 줄을 믿노라 하니라. 우리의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 은혜를 믿음으로 구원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한결같이 우리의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받는다. 하나님의 은혜에 의하여 우리의 믿음으로 받는 것이 구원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장 17절입니다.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로마서 3장 28절 하나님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에베소서 2장 8절로 9절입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 어떤 행위로 받는 것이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고 그 은혜를 믿는 믿음으로 얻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율법은 왜 준 것입니까? 율법은 본래 하나님의 백성이 마땅히 지켜야 할 기본적인 규칙들인데 유대인들조차도 율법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과 멀어지는 경우가 많았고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데 오히려 걸림돌이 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만 몇 가지만 지킬 것을 권면합니다. 20절에 다만 우상의 더러운 것과 음행과 목매어 죽인 것과 피를 멀리하라고 편지하는 것이 옳으니. 구약에서 가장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이 행했던 죄가 우상숭배였죠. 우상숭배는 그래도 하면 안 된다. 그리고 음란한 행위를 멀리해라. 그리고 목매어 죽인 것. 이 목매어 죽인다는 것은 짐승을 잡을 때에 피를 다 빼고 죽여야 되는데 이방인들은 그냥 목매어 목을 졸라서 죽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짓은 하지 말고 또 피를 멀리하라고. 이방인들 가운데는 짐승의 피를 마시는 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것은 멀리해야 된다. 그것 정도는 너희가 지켜야 된다. 최소한의 규례는 지켜야 한다라고 요청합니다. 그리고 29절입니다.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멀리할지니라. 이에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평안함을 원하노라 하였더라. 이런 간단한 율법만 지켜도 너희가 스스로 삼가면 잘 되리라. 형통의 복을 얻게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형통의 복을 허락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율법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이유는 율법을 통해서 그들의 삶을 옥죄려는 것이 아니라 그들 답답하게 살려고 숨막히게 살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의 삶을 복되게 하시려고, 잘되게 하시려고, 평안함을 주시려고 하나님의 법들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약에서 우리가 무수히 보게 되는데 복되고 형통한 삶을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된다라는 겁니다. 여호수아 1장 8절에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시편 128편 1절로 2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길을 걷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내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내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구원은 전적인 은혜로 받고 축복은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구원은 은혜로 받고 축복은 순종으로 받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새벽 다시금 우리가 오직 은혜로 구원받음을 감사하며 구원의 감격 속에 살아감으로 또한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복되고 형통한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사도들은 예수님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한 자들이다라는 겁니다. 사도란 누구인가? 예수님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한 자들입니다. 이제 이방인들은 율법을 지킬 필요가 없다, 다만 몇 가지만 지켜야 한다라고 결론이 나서 이방 교회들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그때 바울과 바나바를 다시 안디옥으로 보내게 되는데 유다와 실라를 같이 보냅니다. 그리고 그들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22절입니다. 이에 사도와 장로와 온 교회가 그 중에서 사람들을 택하여 바울과 바나바와 함께 안디옥으로 보내기를 결정하니 곧 형제 중에 인도자인 바사바라 하는 유다와 실라더라. 우리 신약 성경을 보면 사도라는 표현을 아무에게나 붙이지 않고 또 아무나 쓸 수 없는 그런 단어입니다. 이 사도는 헬라어로, 죄송합니다, 아포스톨로스라는 단어를 씁니다. 아포스톨로스. 보내심을 받은 자, 보냄 받은 자입니다. 예수님으로부터 직접 보냄 받은 사람이 사도들입니다. 그래서 12 제자들에게만 12 사도라는 호칭을 붙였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목격했고, 그리고 승천의 자리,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는 그 자리에서 최후의 명령을 받은 사람들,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을 제자로 삼으라. 그 명령을 받은 12 사람들, 그 사람들만이 사도라는 호칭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외적으로 본인 스스로 사도라고 소개한 사람이 있었어요.
누굽니까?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사도 바울입니다. 바울은 모든 서신에서 자신을 소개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리고 사도행전 14장을 보면 이 14장에서부터 바울과 바나바를 두 사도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앞서 13장까지는 두 사람이라고 불렀다가 14장부터 이제 두 사도라고 부르기 시작합니다. 점점 저들의 그 복음의 역사가 펼쳐지게 되면서 저들도 이제 사도로 인정받기 시작합니다. 근데 오늘 말씀에서 사도가 어떤 사람들인지, 누가 보냄받은 사람들인지 소개되는데 25절로 26절입니다. 사람을 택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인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와 바울과 함께 너희에게 보내기를 만장일치로 결정하였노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않은 자, 예수님께 생명 거는 자, 예수님께 목숨 거는 자, 그들이 바로 사도, 보냄받은 자, 아포스톨로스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가장 귀한 것이 무엇입니까? 생명입니다. 목숨입니다. 이것보다 귀한 것이 어디 있습니까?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생명을 잃으면 끝이고, 아무리 높은 지위에 올라간다 할지라도, 아무리 많은 명예와 권력을 얻는다 할지라도 생명을 잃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가장 귀한 것이 생명일진데 그 생명조차 아끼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살아가는 자들. 우리가 이제 뒤에 토요일에 살펴볼 말씀 20장에 보면 바울이 에베소 교회 장로들과 작별하면서 이런 고백을 합니다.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죠. 사도행전 20장 24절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들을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정말 헌신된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그런 사람들, 이 새벽 깨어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그런 사도의 사명을 감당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도 선하게 사용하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도 선하게 사용하십니다. 오늘 본문 15장을 가만히 보면 다툼으로 시작해서 다툼으로 끝납니다. 초대교회라고 다툼이 전혀 없었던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항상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된다, 초대교회로 돌아가야 한다라고 하는데 초대교회도 적지 않은 다툼들이 꽤 있었습니다. 2절 말씀 보면 바울 및 바나바와 그들 사이에 적지 아니한 다툼과 변론이 일어난지라. 이방인들이 할례 받아야 한다고 하니까 바울과 바나바가 가만히 있을 수 없어서 함께 맞서 싸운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이 다툼이라는 단어를 보면, 헬라어 원어를 보면 스타시스라는 단어를 쓰는데 이 단어가 어디서 쓰였는가? 예수님 대신에 노임을 받았던 바라바라는 죄수가 성 안에서 소요를 일으켰다라고 할 때 이 소요라는 단어로 쓰인 단어입니다. 아주 격렬한 폭동 수준의 다툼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때만 해도 바울과 바나바가 같은 편에서 유대인들과 다툼을 일으켰습니다. 그런데 36절부터 41절까지 바울과 바나바가 심히 다투게 되고 피차 갈라서게 됩니다. 왜 갈라섰는가? 마가 요한이라는 사람 때문인데, 이 마가 요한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마가복음의 저자입니다. 골로새서 4장 10절을 보면 이 마가는 바나바의 생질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나바의 조카인 것이죠. 그래서 1차 전도 여행 때 바울과 바나바 그리고 마가 요한이 함께 전도 여행을 다녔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13장을 보면 웬일인지 마가 요한이 전도 여행 중에 잠깐 그 여행팀에서 이탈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2차 전도 여행을 떠나려고 하는데 바나바는 그래도 이 마가를 다시 데려가자라고 말하고 바울은 결코 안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 일로 둘이 크게 다투는 것이죠. 39절 보면 서로 심히 다투어 피차 갈라서니, 너무나 싸워서 이제 도저히 같이 갈 수 없어서 아예 갈라서게 됩니다. 이들이 얼마나 많은 일을 함께 감당했습니까? 그리고 이 바나바라는 사람은 바울에게 있어서 정말 은인 같은 사람, 고마운 존재였습니다. 바울이 예전에 사울이었을 때, 박해자였을 때 우리 예수님을 만나게 되고 회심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안 믿어줬어요. 저 사람이 뭔가 꿍꿍이가 있을 거다. 야, 쟤가 우리를 다 박해하던 사람인데 쟤를 우리 교회에서 받아주면 되겠느냐라고 했을 때 사도들에게 바울을 소개한 사람이 바나바였습니다. 이 바나바는 원래 본명은 요셉인데 이 바나바라는 이름 자체가 위로의 아들, 위로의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을 너무나 잘 위로하고 마음을 쓰다듬어주고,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가 사랑하는 바나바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성품이 너무나 좋았던 사람. 그런데 반면에 바울은 원칙주의자였습니다. 한 번 아니면 아닌 거였어요. 어쨌든 이 일로 심히 다투게 되고 피차 갈라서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도 때로 다툴 수 있다는 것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물론 안 싸우면 제일 좋죠. 그런데 하나님 나라를 위한 열심으로, 열심과 열심이 만나면 의견 차이로 인해서 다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다툼이 우리가 분명히 생각해야 되는 것이 교회를 더 세워가는 다툼인가? 아니면 이 다툼으로 교회에 폐를 끼치거나 공동체에 와해를 가져오거나 복음의 축소를 가져온다면 그 다툼은 잘못된 다툼이기에 즉시 화해하고 화합해야 됩니다.
그런데 바울과 바나바의 다툼, 이들의 연약함을 하나님은 오히려 선하게 사용하셔서 결국 복음이 더 많은 곳으로 확장되도록 사용하십니다. 39절 이하입니다. 바나바는 마가를 데리고 배 타고 구브로로 가고 바울은 실라를 택한 후에 형제들에게 주의 은혜에 부탁함을 받고 떠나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며 교회들을 견고하게 하니라. 이제 복음의 역사가 둘로 갈라져서 그곳에서 각자 또 복음이 전파되기 시작합니다. 이제 바울은 수리아와 길리기아로 다니면서 교회들을 견고하게 세우게 되고 2차 전도 여행을 떠나면서 이제 내일 살펴볼 16장에 가서 이제 마게도냐 지역에 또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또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행여나 교회 안에서, 교구 안에서 아니면 우리 성도들 간에 다툼이 있다 하더라도 잘 분별하셔서 정말 하나님 나라를 위한 열심으로 다투었다면 하나님 이것을 선하게 사용해달라 기도해야 할 것이고, 아니면 개인적인 감정상의 이유라면 용서와 화해를 통하여 하나됨의 역사를 이루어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연약함도 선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구원의 확장을 위하여 쓰임받는 복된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 우리에게 생명과 호흡을 주시고 기도함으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구원은 오직 은혜로만 또 믿음으로 얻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은혜로 구원받게 하심에 날마다 감사와 감격이 넘치게 하시며 또 그를 통하여 말씀에 순종함으로 복되고 형통한 삶, 평안한 삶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무엇을 위하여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는 자들, 참된 사도로서 제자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신앙생활 할 때에 때때로 다툼도 있고 어려움도 있지만 우리의 연약함을 선하게 사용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을 통하여 복음이 전파되도록 하나님의 교회 또 주님의 몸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는 일에 쓰임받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귀한 예물 정성껏 구별하여 드린 손길들이 있습니다. 10의 1조를 드리고 1천번제와 감사와 서원의 예물 드리오니 기쁘게 받아주시고 충만한 복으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거룩하고 복된 한 날 되게 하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